나 죽어!
오늘은요,
아, 진짜.
마인크래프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상현! 야, 근데 이상현, 나, RS도 그거 공짜야, 아마.
야, 민수야, 근데 아레스.
그거 10레벨, 야, 그거 10레벨 되면, 그거 돼.
야, 민수야, 야, 나는 지금도 도박한다. 나 도박 공격 그렇지. 야, 나 처음에
아, 나도 도박 좀.
웃었구나. 얘 겁나 좋음. 얘 겁나 좋음. 얘 그거 처음에 별로 안 좋은데. 잠깐만, 럭키?
아, 진짜! 아, 진짜! 야, 잠깐만, 우리 이거 흑요석 캐자.
야, 이거 흑요석해! 야, 우리 에메랄드 몇 개야, 지금?
근데 처음부터 이거 좋은 거 나왔는데, 우리?
맞아. 야, 잠깐만, 산인 어디 있어? 야, 이거 돌곡괭이부터 받자. 야, 이거 돌곡부터 받아.
아, 나는 이거 빨리 나가서 이거 탄다. 야, 누가 왔어, 그러니까. 아, 나 나갔다. 나 죽었어.
야, 내가 잡았어!
야, 우리 큰일 났는데?
<laughs> 이거라도 덮자. 이거로라도 덮자.
야, 우리 상점이 어디야, 도대체?
여기.
야, 왜 반대쪽이야.
야, 일단 내가 철곡까지는 사놨어. 야, 또 오는데? 잠만.
잠깐만. 이 녀석이.
야, 침대 또 뺏었어. 야, 침대 캐.
근데 진짜. 야, 뭐. 야, 우리 이거 캐서 그러면 이거 뭐해, 이걸로.
그걸로 뭐 할 수 없. 야, 상대 또 오는데?
오! 오! 이걸로.
죽었어! 야, 뭐야!
오! 아니, 이거 처음에 이게 집 나온 거, 진짜로.
야, 민수야, 아까 웃겼지? 근데 스키비디 토일렛이 왜 갑자기 나와?
그러니까! 아니, 뭐, 느낌이, 스구이덤덤 다니세, 스구이덤덤 님님, 김효준도 아니고, 김효준, 스구이덤덤 다니세, 스구이덤덤 님님.
아니, 야, 개그 뭔데? 야,
아니, 갑자기 김효준, 갑자기 김효준 스키비디 토일렛이 왜 나오는데, 스구이덤덤 다니세, 스구이덤덤 님님.
기본이 개그는 야, 민수야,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 도박구록 하는데 얘 단점이 얘 초반에 별로 안 좋아. 얘 카드 스킬이 없어.
맞아.
야, 쓰레기 이거 카드 스킬 이거 두 개 다 있으면 얘 겁나 좋아.
야, 그러면 내가, 바바리안 스킨 이거 바바리안 말고 다른 걸 해볼게.
그거 치킨 조끼?
아니, 말하자마자.
치킨 조끼 들고 왔어, 설마?
아니, 그거 하자마자 시작돼서 그냥 나 못 들고 왔어. 야, 철조!
나 지금 이거 없는데?
나는 깡패. 나는 지금 칼을 사고, 화살을 사지. 너 왜 이렇게 이상하게 뛰어?
에메랄드 제가 먹어주고요.
근데, 자기 팀을 좋아하겠어.
야, 뭐야, 씨.
안 돼! 오케이? 나이스. 화살이 한 개밖에 안 남았고.
야, 내가 두명 순간이동했어!
야, 이 사람 너 어디?
너 지금 기지.
너 뭐야, 너 벌써. 애매방향.
멜로폰이다. 어, 나 치킨 조끼 나왔어.
아, 내가 캔,
야, 나 치킨 조끼 나왔어.
어디? 히! 나 빨리 설치해. 야, 뭐임?
나 흑요석. 뭐긴 흑요석이야.
어, 나이스.
흑요석 나왔어. 야, 일단. 야, 일단 앞에다. 야, 상대방 기지 어디 있어요? 야, 상대방 기지 참교육하게.
야, 근데 치킨 조키 벌써 저기다 설치하면 이제 치킨 조키 이제 사라진다고.
자, 바로 낙사길 만들어주고요. 어, 또 들어갔다. 야, 이거 공사장 어떻게 쓰는 거야?
몰라.
어떻게 만들었다. 바로 파괴시켜버리고. 자기가 자기 걸 파괴시켜버리고. 야, 일단, 야, 민아, 지금 나 겁나 이상한 사람이다.
왜?
왜냐면 나 갑옷을 최고하고 나 검은 나무가
이!
얘 지금
나는 아무것도 못. 나이스 에메랄드 2개.
야, 나는 다이아가디언 잡으러 간다.
응. 저 이상한 사람들은 뭐해?
야, 민수 잠깐만. 야, 이거 다이아가디언 지금 내가 잡았는데 나 이거 스킬로만 잡아야 돼. 나 이거 다이아가디언 이거 레벨 별로 안, 이거 별로 안 차려도 나 이거 레벨 채우려고.
응. 나는
채우려고. 약간 도와있어, 지금.
바바리안은 그냥,
나보다
잠깐만. 에메랄드.
스킬로 잡아주고, 야, 지금 나 빨리 기지 가야 돼. 나 지금 다이아 9개.
이 진짜 빨리 가야겠네. 뭐? 야, 이상한 사람이 나 공격해! 야, 이상한 사람이 나 공격해서 죽.
야, 넌 맨몸이야, 왜? 야, 민수야, 너 왜 알몸으로 여기를 돌아다니는 거야?
어, 잠깐만, 나 위치 바꾸고 나왔다.
저도 그거?
스티브. 일단은 에메랄드 한 개 먹고 바로 기지로 돌아와서 상자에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위치 전환기로 죽일 준비를 한다.
야, 민수야, 그거 왜 막다른 길에 왔어? 어, 내가 위에 막 위에 재료가
오고 이렇게 오고 사람을 잡는다. 그리고 여기 럭키블럭을 깠다. 근데 여기서 거기 나온다.
별로
근데 공룡이 나온다. 근데 여기 이상한 오, 따뜻! 죽어버렸다. 망했다.
야, 민수야, 기지 왔어?
나 딱 왔어. 물을 달라고.
내가 우리만 만한 베이스를 준비했어.
야! 방금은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진짜로. 바게트 나왔다.
야, 위에 누구 왔어?
그래.
야, 나 죽었어!
어,
침대 캐주고 있어, 지금!
어. 아! 잠깐만, 나 기지로 돌아가긴 너무 늦었어. 어떡하지?
야, 나 죽었어! 나 지금 상대편 위에 있어! 야, 지금 침대 캐주고 있어!
그래?
야, 지금 침대 캐주고 있다고. 나 지금 혼자 캐고 있는데 너 왜 안 와?
어, 잠깐만, 죽었어. 나 딱 죽었어. 나 간다. 어디, 어디?
저기 위에야, 저기 위에.
내가 간다. 뭐. 도망갔나?
얘, 나 시간 15분 남은 근데.
왜 이렇게 조금 남았어? 어디 가니? 내가 떨어뜨렸다, 이걸. 어허허. 나는 지금 에메랄드가 3개가 아니고 6개. 오, 나이스. 저게 이상한 lucky block. Lucky block 발견, lucky block 발견. 오, 눈덩이다!
테라 꿀트랩 설치. 에메랄드 상자에 넣고.
내가 겁나 좋아하는 눈덩이. 야, 나 지금 에메랄드, 아, 에메랄드. 내가 지금,
야, 민서, 너 갑옷이나 좀 사. 너 갑옷이나 좀 사.
그러니까. 어, 잠깐만.
야, 우리 침대 캐줬는데?
딱 해줬어?
어.
그래, 딱 해줬는데 내가 죽었는데? 겁나 웃기네.
야, 다 쓰이고 있다. 어, 나 이거 나왔다. 뭐야, 이거 왜 여기다 순간이동해, 이거.
이, 그거 순간이동템이야. 모르고 있었어?
응.
겁나 좋은 건데.
아, 나 아까 내 눈에 lucky block이 4개 있었는데.
<laughs> 내가 딱, 가자!
가자, 자기야.
<laughs> 자기야, 가자, 우리. 우리 이제 사귀자!
근데, 야, 민서, 근데 지금이다. 이거 상대 이거 막 잡지 마. 내가 스킬로 잡아야 돼.
응. 아, 나 그냥 덩어리 설치했다.
내가 스킬로 해서 나 스킬이 좋아.
덩어리.
가발라디아볼.
야, 우리 왜 또 다 죽냐? 이 lucky block 깨고. 오, 나이스.
왜, 야, 좋은 거 나왔어?
응.
가발라디아.
오, 잠깐만.
니나, 우리,
비비.
야, 우리 에메랄드. 뭐 여자들이 온다. 오지마, 여자들아!
띠!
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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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 너 잡았어? 아, 그냥 네가 죽었네.
아니, 어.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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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나 죽었어. 빨리, 빨리.
아직 시간이 안 늦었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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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안 돼, 한 명 죽였어.
아, 진짜 미친 여자들 진짜. 나이스. 방금 teabagging 해버리.
야, 이번, 이 lucky block은 내 거. 아, 똑같은 거.
얘 민서 우리 저 여자들 차단해버릴까?
그럴까?
좋아요, 우리 이 여자들 차단하자. 이 방 끝나고.
또 왔네. 죽어. 오, 안 돼! 또 죽었어.
야, 우리 침대 캐졌어.
1초 만에 됐어.
야, 잠깐만. 야, 여자 차단하게 하자. 여자 차단하게. 야, 나 차단했어.
찾아냈어.
차단했어, 내가.
어.
겁나 웃기지.
응, 야, 근데 1초 만에 된 거 뭐임?
야, 내가 차단했어. 웃기지. <laughs> 차단.
어, 야, 그리고 1초 만에 됐어. 야, 너의 시간을 아꼈어.
응.
역시 사람들은 고마워.
야, 진짜.
야, 나 넘어져.
저 여자를 내가 차단했어.
이!
웃기지. 겁나 웃기지. 차단한 거. 야, 그냥 차단 죽어줘, 그냥. 걔는 정지 먹이고. 저 여자들 겁나 못생겼는데, 근데. 이쁘기는커녕 겁나 못생겼지.
야, 우리 노란 팀. 야, 근데 갈색 팀은 너랑 똑같은 스킨 입고, 그거, cyan 팀은 바바리안 있음.
응.
그리고 퍼플 팀은 아무, 이상, 그 침대 방어, 그 총 들고 있는 애랑 한 명은 아무 스킨도 없음.
응, 키트. 야, 키트 아니야, 키트 아니야?
키트 없어.
야, 키트가 없다는 말은 그 사람은 초보 아니야?
아니야. 그런가? 가자. 아, 럭골.
저 내가 먼저 봤어.
아, 나도 같이 가. 누구 온다.
나 이거 시작하자마자 봤어.
그럼 나도야.
야, 나 잘못 나왔어.
이, 그거 좋은 건데.
봐봐.
나도 알아. 야, 어쨌든 여기 지금 누구 오고 있다니까요?
야, 이거 드론 이거 어떻게 없애? 야, 이거 드론 이거 어떻게 없애?
몰라.
이거 어떻게 없애? 야, 이거 드론 나 이거 어떻게 없애는지 모르겠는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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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몰라.
야, 이거 드론 어떻게 없애?
나도 모른다고. 아. 어? 꼬꼬댁 소환! 꼬꼬댁 가라! 야, 내가 저기다 꼬꼬댁 소환했다. 너 뭐야? 오! 어, 잠깐만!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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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나이스.
저거? 별거 아니네 뭐. 야, 저는 초보 따위한테 죽어? 아, 죽지 않고 저는 초보 따위한테 핀트 껴?
안 죽었는데. 오!
와, 나 이미 설치해버렸는데? 야, 근데 저 사람 기지 쳐들어갈까?
아니. 야, 비켜 좀! 아니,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 사람 온다고. 야, 너 죽는다, 내가.
야, 어차피 다,
<laughs>
어차피 나 죽어도 돼.
왜?
나 진짜 니 때문에 죽었잖아. 진짜 이런 바보짓만 안 했어도.
너가 죽어도 된다며.
아, 그러니까 저 사람 기지 쳐들어가고 죽어도 되다지. 그냥 이렇게 바보처럼. 야, 이거, 아, 야, 이거 아예 부활했어.
아, 진짜네. 일단은, 이따가 하고. 나이스 닭.
야, 근데, 로또 크로커딜로 그거 쓰레기잖아.
알? 어. 야, 잠깐만, 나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슬라임 블럭 나왔다. 너 신중하게 잘 써야 돼.
야, 야, 미나 죽였다. 야, 미나 죽였다. 화살 이거 20발 중에 한 대도, 한 발도 못 맞췄다.
응. 나이스 창. 어? 오! 잠깐만. 이거 거의 다 부화한다.
말로
야, 오면 깜짝이야.
여러분들 안녕.
야, 이상한 내 앞에 이상한 거.